주님은 나의 최고봉. 오월 삼일 능력 있는 중보기도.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 다른 사람들을 위해 중보기도를 하다 보면 그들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많은 대가를 치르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때 위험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그 사람을 완전히 다른 영역으로 서서히 이끌고 계시는데 우리는 여전히 그를 불쌍히 여겨 간섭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관심과 일치되지 못하고 오히려 그들에게 연민을 느낍니다. 그러면 우리에게는 하나님과의 살아있는 관계는 사라지고 대신 그들을 향한 동정심과 배려만 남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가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질책하는 행위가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완벽하게 신뢰하지 않으면 능력 있는 중보기도는 불가능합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가장 많이 파괴하는 것은 개인적 동정심과 편견입니다. 하나님과의 일치가 중보기도의 열쇠입니다. 주님과 일치되기를 거절하는 이유는 죄 때문이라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을 향한 동정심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방해하는 것도 죄보다는 동정심일 때가 많습니다. 다른 사람을 향한 동정심은 우리로 하여금 나는 그 일이 발생하도록 허락하지 않을 거예요 라고 말하게 합니다. 그 즉시 우리는 하나님과의 생생한 관계를 상실하게 됩니다. 생동하는 중보기도는 자기 연민과 거리가 멉니다. 중보기도자는 자신에 대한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중보기도에는 자신을 고려할 여지가 없기 때문입니다. 중보기도를 통해 당신은 다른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관심과 철저하고 완전하게 일치됩니다. 하나님이 다른 사람의 삶에 대해 분별력을 주신 이유는 중보기도를 위한 것이지 남의 결점을 찾아 비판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